안녕하십니까? 대한법률구조공단 노조 경인지역 본부장 김충식 인사드립니다. 제가 여기 올 때 준비한 구호부터 먼저 외치겠습니다. 더 잘 들리라고 법무부를 보면서 하겠습니다. 법무부는 각성하고 이사장을 해임하라! 이사장 김진수는 더 각성하고 당장 사퇴하라! 이사장이 왜 물러나야 되는지, 그리고 우리가 왜 파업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5가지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 단체교섭 파행과 노사관계 정생의 책임이 큽니다. 대화, 협상, 상생의 파트너로서 인식이 결여된 반노조 마인드의 극치입니다. 이것만으로도 우리가 단체 행동을 할 수 있는 충분한 이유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예산 악화의 본질, 그 책임을 은폐, 축소, 호도하고 있습니다. 예산 악화의 주범 정홍원 전 이사장보다 김진수 현 이사장은 더 나쁩니다. 세 번째, 여기에 많이 있는 피켓처럼 자기 입맛대로 인사하고 승진을 제한하고 하위직에게 고통을 강요하고 있습니다. 인사권의 전행입니다. 거기에 용납할 수 없는 개인 비리까지 곁들여 있습니다. 업무 추진비를 자기 돈인 줄 알고 펑펑 쓰는 김진수 이사장입니다. 이를 종합하면 다섯째, 이사장이 되면 안 될 사람이 공단 이사장으로 와 있습니다. 이 사람 하나 때문에 우리 공단이 좌초해서야 되겠습니까? 이게 공단입니까? 아무리 사람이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지만 김진수라는 사람은 아닙니다.
예! 이사장에게도 소중한 가족이야 있겠지만 우리 공단 가족에게는 김진수 이사장은 있으나 마나한 무익한 존재를 넘어서 있어서는 안 될 유해한 존재로 낙인 찍혀가고 있습니다. 이사장 퇴진은 공단 정상화를 위한 수단이지 결코 목적이 아닙니다. 이사장 사퇴는, 퇴진은 공단 정상화를 위한 첫 단추일 뿐입니다. 공단 설립 이래 최악의 이사장 김진수에게 우리 공단을 더 이상 내버려둘 수는 없습니다. 이후 새 이사장이 오더라도 우리 조합원들은 두 눈 부릅뜨고 지켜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권익을 우리가 지키지 않으면 누가 지켜주겠습니까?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처음에 말씀드린 구호를 외치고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선창하겠습니다. 법무부는 각성하고 김진수 이사장을 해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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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진수 이사장은 더 각성하고 당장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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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장 사퇴하라! 본부조합원 여러분, 여기까지 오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김충식 경인지역 본부장님의 투쟁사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